변태종족 아트만. 오직 생존을 위해 인류가 파멸된 그들만의 지구를 꿈꾼다. 그러나 인류에겐 되살아나는 신화가 있다. 거대한 구원자, 영혼기병 라젠카.
아니, 대체 저 그인들은 설마 저게 바로 전설의 수문장?
우와, 우와. 저쪽 좀 보세요. 그, 그 괴물이 둘이나 더 나타났어요.
우와, 설마 그 물건이 요술을 부는 건 아니겠죠? 어?
아티.
지난 이만 년의 세월 동안 난 한시도 너희들을 잊은 적이 없었다. 이제 네 놈들을 한꺼번에 없애버리고 잃어버린 네 땅을 되찾을 것이다. <laughs> 이젠 주인이 없는 탓인가? 정말 형편없는 모습이로구나.
아틴, 들리나? 들리면 대답해. 아틴, 무사한가? 들리면 대답해. 아틴, 정신을 잃으면 안 된다. 어서 그 자리를 피해야 돼. 아틴!
자꾸 시끄럽게 굴지 말아요. 나한테도 다 생각이 있다고요. 이봐, 일어나 제발. 이대로 처박혀 있을 순 없어.
네 이름이 가이론이라고 했지? 이렇게 된 이상 한 번 더 빚을 져야겠어. 저 녀석에게 똑같은 고통을 맛보여주자고!
오, 그래, 해치웠어.
어때? 이젠 잘난 척 따윈 못하겠지?
아틴.
굉장하지 않니, 아론? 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어?
우리도 할 일이 있다고요.
어, 어, 무슨 소리야?
어머니를 구출하려면 지금이 좋은 기회예요.
여왕을 구출한다고? 아, 우리가 말이야?
그렇군. 어딘지는 모르지만 지금 적의 기지는 텅 비어 있을 테니까.
비어 있는지 또 다른 괴물이 숨어 있는지 어떻게 알아?
그럼 저 괴물이 돌아가서 준비를 갖출 때까지 기다리잔 말이야.
난 반대야. 별 이익도 없는 일에 목숨을 걸 순 없어. 더군다나 어디로 가야 할지도 잘 모르면서 말이야. 안 그래요, 로비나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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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어.
빨리 대답해 보세요.
이대로 당하고 물러나면 우리들 꼴만 우스워질 거야. <laughs> 우리가 누구야? 천하의 로비나 패거리가 아니냔 말이야. 모노스타가 퇴각했던 방향을 추적해보자고.
고마워요, 로비나.
못 들래! 빨리 출발해!
아, 안 돼! 날 내려줘!
온몸이 근질근질하다며?
그건 피부병 때문이었어. 정말이라고!
이 녀석들은 뭐죠?
아틴, 내 짐작이 틀림없다면 그들은 지오데카의 수문장이다. 놀라운 일이야. 환경전환 시스템 말이다. 아득히 먼 옛날 카로안의 황실은 환경전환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 수문장을 따로 만들었지. 황실에서 만든 것이니만큼 저들은 황실 기사를 도와야 할 의무가 있다. 하지만 모든 황실 기사가 저들의 주인 노릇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니야. 황실 기사 중에서도 특별한 자격이 있어야만 한다.
치, 복잡하기는 대체 어떤 자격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건 알 수가 없다. 분명한 건 수문장들이 그 자격을 알아볼 수 있다는 거다. 그것이 카로안 문명이 자랑하는 인공지능이야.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어. 지금도 지구상 어딘가에 환경 전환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야. 우린 지금 그 증거를 똑똑히 보고 있는 거야. 아틴, 조심해!
잊은 게 있구나, 가이렌. 지금의 내 힘을 이만 년 전과 비교하는 건 큰 실수야. 가이렌, 이제 네게 영원한 안식을 베풀어 주겠다. 이놈이 감히,
이상하군요. 어쩐지 저 로봇은 모노스타를 공격할 뜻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나도 그 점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이런을 보호하되 공격은 않는다. 무슨 뜻일까요? 아틴, 내 말 들리나? 빨리 그곳을 벗어나야 해.
소용없어요. 이제는 움직일 수도 없게 돼버렸다고요.
아틴, 지금 네 마음은 분노로 가득하구나. 분노는 좋지 않은 감정이야. 카로안의 기사는 분노를 억제할 줄 알아야 한다.
어, 누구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나는 지금 네 곁에 있다. 하지만 너는 나를 볼 수가 없어. 그 이유는 너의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이다. 아틴, 우리의 우주는 무수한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작은 우주라고 부르는 것이다.
농담 같은 건 그만둬. 어?
이 손길이 느껴지는가? 카로안의 기사라면 마음의 파동을 우주의 파동과 일치시켜야 한다. 그것이 조화다. 그래야 마음이 위대한 힘을 발휘하는 거다.
감히 나를 방해하다니. 좋다, 소원이라면 네 놈들부터 처치해주겠다. 나의 공격을 피하다니.
가이론이 다시 움직였어.
그렇다, 아틴. 미움을 버리고 오직 정의로운 마음만을 유지해야 한다. 그것이 가이론의 힘을 끌어내는 비결.
다시 기어나왔구나, 가이런. 이젠 끝장을 내주겠다.
아틴, 잊지 마라. 이제부터 너에게 달렸다.
아틴! 무사한가, 아틴? 어서 피해! 아틴, 내 말이 들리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번에야말로 마지막이다, 가이런. 산산조각으로 만들어주겠다.
미움을 버리라고.
너처럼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녀석이 가족들의 아픈 마음을 알기나 해?
악마의 자식이야. 저 잘 쫓아내야 한다고. 네 아버지는 훌륭한 전사였다. 넌 악마의 자식이 아니야.
아틴, 반드시 무사해야 돼.
중요한 건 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란 거야. 그건 별로 나쁘지 않은 거잖아. 아.
이놈들이.
재앙에 휘둘려 당신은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
아, 이럴 수는 없어! 하지만 아직도 무수한 날들이 남았다. <laughs>
저들이 날 도왔어. 무슨 뜻이지?
이제 첫 발을 내디딘 것이다, 아틴. 내 얘기는 여기까지. 네가 진정한 기사의 자격을 갖추었을 때 우린 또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모든 것은 너에게 달려있다, 아틴.
드디어 해치웠어.
이야, 지옥의 열쇠를 그 계집애가 갖고 있었군.
어머니.
지나치게 조용한데 어쩐지 기분 나쁜걸.
그러니까 어서 돌아가자고요.
시끄러. 아무튼 우선 모여서 작전을 짜야겠어. 어? 아니, 이것들 글쎄 어디로 내뺀 거야?
마루, 거기서 대체 어딜 가는 거야? 야, 마루 멈추라니까!
난 도저히 못하겠어. 로비나님이 돌아올 때까지 이 근처에 숨어서 기다릴 거야.
겁쟁이 같으니라고? 여기라고 안전할 것 같아?
그래도 녹색 괴물이 우글거리는 것보단 나을 것 아니야.
어서 가자니까. 공주님 앞에서 무슨 망신이야? 그리고 여기가 더 안전하다는 보장이 있어?
어?
아, 아 뭐야, 또 왜 그래?
아! 저 위에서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어? 뭐야, 아무렇지도 않잖아. 로비나님이 펄펄 뛰기 전에 어서 돌아가자고. 어, 어?
어?
어, 저기, 저건 뭐지?
여기 사람 발자국 같은데?
그런데 어떻게 된 거지? 사람은 하나도 안 보이잖아.
아무래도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이제 우린 큰일 난 거야.
아무래도 자기 편끼리 싸운 것 같아. 여기저기 총을 쏜 흔적이 보이잖아.
그, 그런데 왜 시체가 하나도 안 보이는 거지?
글쎄, 더러 살아난 게 아닐까?
살아나 시체가!
틀림없어. 분명히 이 근처에서 우리를 노리고 있을 거야.
농담이지?
그러니까 잘 보라고. 바람도 없는데 나뭇잎 같은 게 흔들리면 일단 의심하고 봐야 돼.
저, 저, 정말 바람도 없는데 나뭇잎이 흔들렸어.
하지만 너무 떨지는 말라고. 내가 있으니까 말이야.
저, 정말 흔들려.
자, 알았으면 빨리빨리 돌아가자고. 뭐해? 어서 오지 않고. 아, 어. 뭐야?
무슨 소리지?
아, 저쪽 숲이 마루와 아론의 비명소리 같은데 가봐야겠어요.
네가 메세티움을, 아니 인류를 구한 거다.
이제 우리도 희망을 갖게 되었다. 잘해줬다. 음, 아니, 어, 어틴, 어틴.
괜찮겠소, 짜라스트로경.
체력을 너무 많이 소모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마치 아버지 같은.
음?
장군님! 장군님! 어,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가? 공주님께서, 공주님께서 몬스터 장군의 기지로! 공주님이?
로비나님, 저쪽인 것 같아요.
어? 움직이지 마!
로비나님!
다, 당신은?
저 녀석 내 페가서스호를 망가뜨렸던 바로 그 녀석 아니야?
가까이 오지 마! 나만은 너희들에게 당할 수 없어. 로비나님 살려주세요.
이것 봐, 우리 말을 당장 놔주지 못해?
이것 봐, 우리 차근차근 얘기해보자고. 어째서 이런 곳에 혼자 있는 거지? 내게서 멀리 떨어져. 날 속이지 마. 난 아무도 안 믿어. 뭔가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저 곰 같은 녀석이 무서워하는 것도 있나?
어, 어, 공주님.
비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다가오지 말래도 날더러 너희들을 믿으란 거야.
뭘 못 믿겠다는 거지? 누가 네 녀석을 속이기라도 했다는 거야?
괴물이야, 괴물이었어. 모두 괴물이 되어버렸단 말이야. 너희들도 예외는 아니야.
그, 그, 괴물이라고?
비타, 내 눈을 봐요. 내가 괴물로 보이나요?
그, 정말 빌어먹을 세상이야. 모두 끝장났어. 모노스타 장군도 부하들도.
비타, 이젠 안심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나, 나타났어! 나타났어! 이젠 끝장이야. 이젠 끝장이야!
뭐야, 이 불쾌한 느낌은?
뭔가에 포위된 것 같습니다.
정체 모를 박쥐떼에 공격당하는 베노와 로비나 일행. 비타를 찾아 나선 리아는 거대한 함정에 빠지고 그곳엔 아트만이 된 모노스타의 엄청난 음모가.